자, 두 직선의 교점과 삼 오를 지나가는 직방을 구하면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자, 푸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 중이 버전으로 간다면 이 직선하고 이 직선을 연립을 시켜서 점을 구하시고 그 점과 삼 오를 통해서 직방을 구하는 방법 첫 번째입니다. 자, 두 번째 방법은 고일 때 이제 배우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새로운 직선 일반형으로 표현되어 있는 걸 확인을 했고요. 문자는 둘 중 한 친구한테 달아주면 됩니다. 쌤은 앞에 친구한테 달겠습니다. K의 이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사에다가 더하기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이는 영이다라고 이렇게 쓰신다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새로운 직선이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. 얘가 삼 오를 지나간다라고 해봅시다. 삼하고 오를 대입을 해주면 십오 케이가 될 거고, 자, 그 다음 또한 삼하고 오를 대입을 해주신다면 마이너스 오는 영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k는 삼분의 일이 될 거고 삼분의 일을 여기에 대입을 하신 다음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주시면 답이 보일 겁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